기존에 와보신 분들 깜짝 놀라시는 게, 아니 어떻게 닭농장인데 이렇게 냄새가 안 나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용점장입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여러분 앞에 서게 된 이유는 저희 그 농장 오픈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농장에 오셔서 어디에 주차를 해야 되고 또 어떻게 이용을 해야 되는지 물어보시는 고객분들이 많으셔서 제가 오늘 저를 따라오시면서 한번 우리 농장을 어떻게 즐기시면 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따라오시죠. 농장에 오셔서 주차를 하시고 이쪽 안쪽에 보이시는 빨간 건물 쪽으로 들어오셔서 입장권을 결제를 해주시면 돼요. 한번 같이 가보실까요? 네, 여러분 이렇게 농장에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음료를 만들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입장료를 결제하시면은 음료가 무료이기 때문에 여기서 편하게 음료를 주문해 주시면 됩니다. 네, 보시면 저희 농장의 자랑인 이제 계란커피, 저희 농장의 시그니처 메뉴입니다. 저희 농장에서 생산되는 유정란을 가지고 만드는 그런 계란커피인데요. 굉장히 인기가 많고요. 또 초평커피는 옛날 그 여러분들이 드시던 그 커피의 맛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 밖에도 또 많은 음료들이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원하시는 기호에 맞게 또 주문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몇 분이서 오셨을까요?
둘이요.
성인 두 분이세요?
네.
그러면은 저희는 입장료로 성인 두 분, 네, 16,000원이시고요. 저희 손목에 이 띠지를 착용을 하시고 또 이 띠지를 보여주시면 저희가 음료로 교환을 해드리니까 이 띠지를 저희한테 보여주시면 됩니다.
아이랑 같이 올 경우에는 어떻게 돼요?
아이랑 같이 올 경우는 아이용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저희가 아이 같은 경우에는 만 24개월 미만은 따로 요금을 받지 않습니다.
우리 에코팜 농장 오셔서 어떤 걸 즐길 거리가 있는지 한번 같이 보러 가시죠. 근데 사실 저희가 농장을 이렇게 체험 농장으로 오픈을 했을 때 저희가 정말로 생각했던 거는 뭔가 여기에 와서 막 내가 진짜 뭘 오늘 뽕을 뽑고 가야겠다, 솔직히 그런 거보다 오셔서 진짜 힐링하시고 가는 거를 저희는 사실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힐링과 또 농업에 관련된 문화를 체험하는 거. 이게 농업이라는 게 사실 그 일반인분들이 접하기에는 좀 쉽지 않잖아요, 도시민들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여기 오셔서 아, 농업 또 축산업은 이런 거구나. 원래 그 전에 우리 이미지가 축산업 하면 굉장히 좀 지저분하고 냄새나고 약간 이렇게 인식이 되고 있는데, 여기에 오셔서 아, 이렇게 정말 깨끗하게 또 닭을 기를 수 있고 축산을 할 수가 있구나 라는 거를 좀 보셨으면 좋겠어서 저희가 이렇게 농장을 또 오픈하게 됐습니다. 가시죠. 먹이주기 하실 때 정말 유의해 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은 게, 너무 귀엽다고 또는 내가 집에서 가져온 음식을 주고 싶다고 저희 농장에서 판매하고 있는 외에 다른 음식을 주게 되면은 이 동물 친구들이 탈이 나거나 또 심한 경우에는 정말로 잘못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점은 정말 유의해 주시기를 꼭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 각 축종에 맞는 또 사료 먹이주기가 있기 때문에 닭한테 줄 거를 양한테 먹인다거나 양에게 줄 거를 우리 귀여운 유유에게 주거나 하면은 이 또한 동물들이 탈이 날 수 있기 때문에 저희 농장에 오셔서 먹이주기 구매하실 때 안내판이 있거든요. 꼭 그거를 숙지하시고 그에 맞는 또 동물들에게 먹이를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먹이 줄 때나 마찬가지로 동물을 좀 만지거나 가까이 할 때 또 주의사항이 또 있을 것 같은데.
네. 네. 아, 네. 절대 소리를 지르시면 안 되고요. 또 특히 아이들이 막 신기하고 재밌으니까 소리를 지르는데, 이 소리를 지르면 동물들이 놀라거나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가급적이면 소리를 좀 지르지 않고, 또 만지더라도 너무 이렇게 막 강하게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때리거나 그런 친구들이 있어요. 그럴 때는 좀 보호자분들이, 아이들은 잘 모르니까 우리 보호자분들이 좀 이렇게 제지를 해주시고 또 교육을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서 있으면 돼요.
지금 저렇게 그 손에다가 올려주거나 이렇게 좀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바가지를 준비해놨거든요. 그래서 바가지 위에다 올려서 주시면 안전하게 먹이를 줄 수가 있습니다.
아, 귀여워. 자동차도 우리 농장에 있는 거예요?
저 우리가 갖다 놓은 거예요.
아, 갖다 놓은 거구나. 갖고 오신 게 아니구나.
저거 저기 저 당근마켓에서. <laughs> 여기가 이제 저희 아이들과 함께 부모님들이 이렇게 동물 체험도 하고 먹이를 주고 하는 그런 곳이라면은 이제 이곳은 저희 농장의 어떤 핵심, 아이덴티티라고 할 수 있는 관상닭 사육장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저희 그 에코팜 관상닭 사육장에는 한 80여 종 정도 되는 전 세계에 있는 닭들의 품종이 모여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전 세계의 닭을 한 곳에서 볼 수 있다. 어디서? 진천에서. 저희 에코팜 평소에 저희 에코팜에서 물건을 뭐 구입하셨다거나 아니면 농장에서 분양을 받으셨던 분들은 정말 익숙할 수 있는데, 이제 저희 체험 농장에 처음 오시는 분들은 또 처음 보시는 곳이기 때문에 좀 간단하게 소개를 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은 그 품종별로 저희가 따로 개체 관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품종이 섞이거나 이런 거를 방지를 하고요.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각각 칸별로 또 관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약 80여 종 정도 품종이 지금 현재 사육이 되고 있고, 기존에 와보신 분들 깜짝 놀라시는 게, 아니 어떻게 닭농장인데 이렇게 냄새가 안 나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정말 일반 양계장과는 조금 다르게 정말 냄새가 많이 안 나거든요. 그런 비결들은 저희 유튜브에 많이 올려놨는데요. 한번 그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보통 많은 분들께서 좋아하시거나 좀 인기가 많은 품종들 위주로 저희 유튜브 통해서 좀 홍보해 놓은 영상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 보시면은 아, 이 닭은 이런 특징이 있고 이렇게 생겼구나 이런 걸 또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아, 이곳에 가면 어떤 게 있구나 라는 거를 미리 보시고, 정말로 저희 농장 같은 경우는 아이들도 좋아하지만 또 부모님들, 어른들 모시고 오셔도 정말 좋아하세요. 왜냐면 이런 거 보시는 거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어른들이. 아이들이나 또 젊은 세대들이 놀거리는 정말 많은데 우리 어른분들이 즐길 거리가 상당히 없다라는 얘기를 하거든요. 왜냐면 저희 에코팜의 기존 주 고객층 분들께서 대부분 50대에서 60대 분들이 가장 많으세요. 근데 그분들이 저희한테 하시는 말씀들이 정말 놀러 갈 데도 없고 한데 이렇게 농장에 오셔서 닭도 구경하시고 또 여기서 조금 쉬었다 갔으면 좋겠다라는 말씀들을 많이 해주셔서 저희가 또 그런 부분에서 사실은 이런 아이디어들이 또 생겨난 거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그런 어른들도 많이 오셔서 함께 이렇게 아이들과 어른들이 또 공존하는 그런 문화 체험 시설 공간으로 좀 거듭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사실 저희가 지금 농장 같은 경우에 그 입장료를 65세 이상 분들, 저희가 시니어라고 표현하는데 시니어 분들한테는 또 특별 할인 혜택까지 또 저희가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근데 저희 농장에서 가장 인기 있는 핫스팟이 바로 저기입니다. 우리 아이들 모래놀이 하면서 또 어머니들은 편하게 이렇게 캠핑 의자에 앉아가지고 아이들 노는 거 보시면서 커피 한 잔 이렇게 하시면서 좀 쉬실 수가 있어요. 네.
다 다리 좀 기다려야겠다. 요리야.
네, 우리 농장에 또 요즘 인기 있는 또 아이템 중에 하나입니다. 바로 마시멜로. 엄마와 아빠와 함께하는 이제 마시멜로. 저희 여기 화로에서 이렇게 앉아가지고, 저도 처음 해봐요. 이렇게 불에다가 살살.
이거 잘 구워야지 안 그러면 그냥 엄청 타지 않아요?
그래요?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올려놔서 굽는 분들도 있고 각자 스타일에 맞게 나는 그냥 불에 한번 직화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마시멜로 먹으면은 이거 지구 한 바퀴 돌아도 안 빠진다면서. 노릇노릇하게 지금 익고 있어요.
오!
오, 이게 진짜, 야, 이게 재미가 있네.
이거 마시멜로도 그러면 팔아요? 어이구, 타타타.
순식간에 탔어. 맛있다. 진짜 맛있어요.
이제 지구 반바퀴 돌아도 안 빠져요.
이미 30년째 안 빠지고 있어요. 네, 여러분, 저희 에코팜 체험농장 이렇게 오픈을 했으니까 가족분들하고 많이 오셔서 힐링도 하시고 또 좋은 추억 많이 남기시고 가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많이 놀러 오세요. 이 쪽발, 이 쪽발. 아, 잘했어요. 그 만 나이로 8살이에요.
아,
할아버지예요, 할아버지.
나이가 많구나.
그러니까 계속 이렇게 누워.
그 와중에 꼬리는 흔들어야겠고.
피곤은 하고 손은 줘야겠고.
에코팜 테레비 구독 좋아요.